안녕하세요. 나주부티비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올 한 해를 행복 가득하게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그, 날씨 많이 추워졌죠. 예, 연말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내년에 더 좋은 일들 많을 거라고 믿고 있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 시간에 소개드렸던 타이거 글로벌 비비아이지 액티브를 더 강력하게 업그레이드한 예, 신규 메타버스 이티에프가 출시돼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두 이티에프의 가장 큰 차이는, 자, 글로벌 비비아이지 액티브는요, 육 개월 정도 됐고요. 육 개월 정도 수익률이 십삼 점 팔칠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자, 지수 추종 성격이 강한 이티에프예요. 그리고 비비아이지라는 요 용어에 나타났듯이 바이오, 배터리, 인터넷, 게임 요 네 가지 영역에 글로벌로 예, 투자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메타버스는 유-, 겹치는 영역도 있지만 약간은 다른 영역이 있죠. 그래서 타이거 글로벌 메타버스 액티브라는 예, 이티에프가 새로 출시됐습니다. 지금 이십이 일에 출시돼서 이제 매수하실 수 있고요. 예, 그동안 뭐 한 사 퍼센트, 만 원부터 출발했으니까 만 사백육십오 원, 한 사 퍼센트 정도 올라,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새로 출시된 이 이티에프는 글로벌 핵심 기업 오십 개를 선별해서 집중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통신, 인프라까지 메타버스 핵심 영역을 두루 포함해서 펀드 매니저를 통한 예, 액티브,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그러니까 패시브는 지수만 따라가지만 이거는 직접적인 종목들을 선별을 해서 예, 조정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장 지수 이상의 예, 액티브 운용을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급성장 중인 글로벌 메타버스 시장에서 이렇게 사용자가 늘어나고 있어요. 뭐 로블록스라든가, 예, 미국 이 위 업체죠. 포트나이트, 예, 실시간 접속자 수 천이백삼십만 명 되고요. 네이버 제페토도 가입한 분만 이억 명이 넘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오큘러스 투는 이제 장비죠. 예, 브이알에 들어가는 예, 장비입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사용량이 많아지고 있고, 자, 메타버스 핵심 요소는 자, 차세대 인터넷이라고 보면 되고요. 이 세대 스마트폰 혁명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 활용도가 이제는 게임을 넘어서 생활, 소비, 업무 공간까지, 뭐 하드웨어 value chain, 소프트웨어, 통신 인프라까지 전방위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어요. 이 안에서 신성장 사업이 확장이 돼가고 있습니다. 원격 의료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결제 광고, 원격 교육, 에스엔에스 등 이거 지금 저희가 다 쓰고 있는 서비스잖아요. 예, 이것을 더 세분화해서 경제활동을 기반으로 한 메타버스 생태계가 구축이 되고 있다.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인터넷을 접하기 전에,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에 아, 이게 되겠어? 이렇게 생각했던 것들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더 늦기 전에 이제 메타버스를 하나씩 장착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 출시된 타이거 ETF, 글로벌 메타버스 액티브 이티에프의 구성 종목은요, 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던 유니티 소프트웨어, 플랫폼 로블록스, 그 다음에 반도체 엔비디아, 퀄컴, 그 다음에 결제 페이팔, 에이알 장비로는 마이크로소프트, 정밀 부품으로는 고어텍, 이런 것들이 하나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따로따로 매수하시는 것도 뭐 방법이죠. 그러나 제가 해보니까 블로그에도 올려드릴 건데 이거 좀 피곤해요. 여러 개를 하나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타이거 글로벌 메타버스 액티브 요거 추천드리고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나도부자 인생 엠피 열 개에다가 요거 하나 정도 더 추가하시면 상당히 좋은 구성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타이거에서만 나왔냐? 자, 타이거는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브랜드죠. 그렇지 않습니다. 예, 코덱스에서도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는 현명한 소비자가 되고 현명한 투자자가 되기 위해선 비교를 좀 해봐야겠죠. 두 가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글로벌 메타버스 액티브 이티에프라는 이름으로 타이거에서 나왔고요. 미래에셋. 그 다음에 코덱스에서는 미국 메타버스 나스닥 액티브입니다. 여기서 이름의 차이점이 보이죠? 예, 나스닥 중심으로 운용하겠다라는 예, 운용 철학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가지 가장 큰 특징은 안에 들어있는 종목 수가 글로벌 메타버스 액티브 이티에프인 타이거가 조금 더 많습니다. 한 오십 개 이상의 종목에 지금 투자가 되고 있고요. 코덱스는 지금 삼십오 개 정도인데, 뭐 우리 예민하게 보시는 수수료 있으니까 이건 뭐 정확하게 보고 가야겠죠. 타이거가 좀 높습니다. 아무래도 그 영역이 넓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총 보수는 타이거가 높, 높기 때문에 나는 보수가 좀 낮은 걸 쓰겠어 라고 하시면 코덱스를 매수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종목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미래에셋의 타이거는 뭐 핵심 플래그십 홀딩스는 똑같습니다.
유니티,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로블록스 이런 거 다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뭐 비슷비슷하지만 다시 말씀드렸듯이 종목수가 좀 더 많습니다. 코덱스는 현재 여기서 보시면 예, 애플부터 시작해서 마이크로, 엔비디아, 메타 플랫폼, 아마존 쭉 해갖고 한 서른다섯 가지, 뭐 더 늘어날 수도 있겠죠, 액티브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비교 판단하셔서 뭐 어렵게 하실 필요 없어요. 원하시는 거 편한 쪽으로 선택하신다면, 어, 되겠습니다. 투자란 이번 달을 위해 하는 게 아니잖아요. 다음 세대를 보고 하는 거죠. 그래서 미래 시장의 대세로 자리 잡고 있는 메타버스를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고 여러분도 이제 투자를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이티에프들을 하나씩만 예, 더 접목시켜 놓으신다면 멋진 인생 포트폴리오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주 한 주씩을 사시던 또는 매달 몇 주씩 주가가 오르던 떨어지던 상관없이 꾸준히 적립식으로 모아가신다면 삼 년, 오 년 이후에는 여러분 계좌가 바뀌어 있고요. 자산이 바뀌어 있을 거라고 저는 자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주가에 너무, 어, 연연하지 마시고 용기 내서, 어, 투자를 하시는, 어, 현명한 투자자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